펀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으뜸 파이썬 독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 강의에 이어가지고요, 소수 구하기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제 옆에 코딩을 도와줄 찐효양이 있습니다. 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창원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에서 교수님의 지도를 받는 연구실에서 공부하고 있는 주효진이라고 합니다.
네네, 여기 화면 보이시죠?
반갑습니다.
그죠? 여러분들께서 창원에서 판교까지 카카오 트래블데이라고 하는 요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2017년도에 저하고 효진양하고 저희 모바일 앱센터 학생들이 카카오 트래블데이를 맞이해서 판교 카카오 오피스를 방문했던 동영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그 당시에 핫한, 그죠? <laughs> 네, 영상이었죠. 요게 아마 카카오 본사의 사내 방송으로 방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죠?
네.
<laughs> 네, 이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효진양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을 언제부터 했어요?
저는 한 중학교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공부해 왔습니다.
재밌어요, 코딩하는 거?
네. 재밌어서 이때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보시다시피 아주 프로그래밍을 <laughs> 재밌어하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효진양하고 같이 이제 재밌는 소수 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 소수란 무엇인가요?
네, 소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위키 백과사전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보다 작은 두 개의 자연수를 곱해서 만들 수 없는 1보다 큰 자연수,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아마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1과 자기 자신 이외에는 약수를 가지지 않는 자연수, 이렇게 배웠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예를 들어 5는 1 곱하기 5나 5 곱하기 1로는 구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지만 그거 이외에는 다른 방법으로 곱셈을 해서 자연수 곱셈을 해서 5를 구할 수는 없죠. 그래서 5는 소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소수를 우리가 굉장히 많이 다루게 돼요.
왜 소수가 중요한가요?
네, 소수가 왜 중요한지 제 나름 설명드리면, 이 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예전부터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보니까 수라고 하는 것, 특히 자연수는 1과 소수, 그리고 소수의 곱으로 된 수, 합성수라고 하는데 요걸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고대로부터 소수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면 이 합성수라고 하는 것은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모든 수의 근본이 되는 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소수라고 하는 것은 아직 우리가 자연의 과학, 자연의 이치는 다는 모르지만 어떤 수의 근본이 되는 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수가 아니냐라고 해서 옛날부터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어요.
이제 현재는 암호화 알고리즘에 필수적으로 이게 소수가 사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수학을 하시는 분은 알겠지만 수학의 어려운 문제 속에는 항상 소수의 신비가 자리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 소수에 대해서 소수를 찾는 방법을 컴퓨터를 이용해 가지고 하는 거를 다뤄보려고 해요. 됐습니까?
네.
<laughs> 이제 알겠어요. 되게 재밌어 이런 게, 그죠?
네.
자, 그래서 조금 설명드리면 이래요. 자연수라고 하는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만날 수 있는 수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음수 10이라든지, 그죠? 아니면 허수 이런 거는 우리가 만나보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렇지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옛날부터 사람들이 접하던 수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내추럴 넘버라고 이름을 붙였고 우리말로는 자연수라고 하는데, 얘는 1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소수라는 게 있고, 즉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약수가 없는 수죠. 아까 봤던 거죠. 그 다음에 합성수라고 해서 4는 2 곱하기 2의 곱으로 만들어지고, 그죠? 6은 2 곱하기 3의 곱으로 만들어지죠. 그죠? 8은 2 곱하기 2 곱하기 2의 곱으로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요런 수로 이루어져 있어요. 충분하죠. 그죠? 이것 이외에 다른 자연수가 있을까요?
아니요.
없겠죠. 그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자연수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자연수 중에서 이 소수들만 알면, 그죠? 다른 모든 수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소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짜보려고 해요. 물론 이제 파이썬 가지고 해볼 건데, 어떤 수 n이 소수인지를 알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나누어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어떤 수로?
1보다 큰 수, 그리고 자기 자신보다 작은 수로 나눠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2, 처음에 2로 나눠보고, 그죠?
네.
3으로 나눠보고, 4로 나눠보고. 예를 들어 10이 소수인지 알기 위해서는 2로 나눠보고, 3으로 나눠보고, 4로 나눠보고, 5로 나눠보고, 이렇게 9까지 나눠보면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나눠졌어요. 그러면 얘는 소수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코딩을 해보는 거예요.
네.
자, 한번 짜볼까요?
네.
네. 이번에는 IDLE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IDLE를 띄웠고, 그죠? 이제 효진양이 한번 구해보는 겁니다.
네.
10이 소수인지 아닌지를 구하기 위해서 10 나누기 2를 해서 나눠 떨어지는지 아닌지를 보면 되겠네요.
네. 네.
그죠? 한번 코딩 해볼래요?
네. 여기서요?
네네.
네, 10이 나누어 떨어지게 되면 이 modulo 연산을 써서, 그죠? modulo 2가 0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프린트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나누어 떨어졌을 때는 뭐라고 출력해야 될까요?
나눠 떨어질 때는 not prime.
네. 네, not prime, 그죠?
네.
10은 소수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출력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실행해 봅시다. 예, not prime. 나눠 떨어졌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똑같은 코드를 조금 도와드릴게요.
네.
11에 대해서 한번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니까 출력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Not prime이 출력이 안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똑같은 거를 여기에는 이제 3으로도 해보고 4로 해보고 여러 번 반복해야 되니까 이제 여기서 하지 말고 편집창을 띄어가 하는 게 좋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new file 해가지고 한번 여기다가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해볼 거예요. 사용자로부터 숫자를 입력받아 가지고 int input문을 써서 입력받아서 그 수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반복문을 배웠으니까, 그죠?
네. 네.
2부터 n-1까지를, 그죠? 돌면서 이 루프를 체크해 보는 거죠.
네.
한번 해보시죠.
네. 입력을 받습니다.
네, n이라 하고, 네,
받는데 숫자 값으로 정수 값으로 받습니다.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제 for range문을 사용해서
네,
2부터 n보다 하나 작은 수까지 돌면서
네, 그렇죠. 네,
이 수들이
그렇죠. 조건문을 돌면 되겠죠. 그죠?
네, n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느냐를 보고
네, 네, 이거에 만족하면 어떤 거예요? 얘는 소수예요, 소수가 아니에요.
이거에 만족하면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not prime을
그렇죠. 소수가 아니죠. 네,
출력해주면
되겠죠. 그죠?
네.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파일 이름을 적습니다. 자, 파일 이름은 check prime 어떨까요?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장하고, 자, 그러면 입력을 기다리네요. 그죠? 자, 입력해 볼까요? 한번 11은 어때요? 네, 아무것도 안 뜨네요. 그죠? 예.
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11을 넣었더니, 그죠? 2부터 10까지를 돌면서, 그죠? 예.
네.
모두 다 돌아가지고 한 번도 안 걸렸으니까 얘가 이제 not prime이 출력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다른 숫자를 한번 넣어보는 건 어때요?
네. 14 한번 넣어볼까요?
네네, 좋습니다. 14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14를 한번 넣어서 실행해 봅시다.
예, not prime이 뜨네요. 그죠?
네.
이게 not prime이 두 번 뜨는 걸로 봐서 아마도 14가 2로 나누어 떨어지고, 그죠? 그 다음에 또 그렇죠.
네. 7로 나눠 떨어지.
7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게 뜨겠죠. 그죠? 그래서 약간 코드를 정비하면 여기다가 2보다 큰 양의 정수를 입력하세요. 뭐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아, 잠깐만요. 1보다 큰으로 고칩시다. 그죠?
네.
네. 1보다 큰 양의 정수를 입력하세요 해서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을 수 있는 프린트 무엇인가 출력문을 내보내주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좋겠죠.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 이제 bool이라는 거 앞에서 배웠잖아요. 그죠? 그래서 bool식을 써서 여기다가 이제 bool 변수 is 얘를 쓰려고 해요.
네.
is prime은 하는 역할이 그래요. 얘가 이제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해서 true 혹은 false 값으로 이제 저장을 하는, 그죠?
음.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일단 true를 한번 설정해 놓을게요.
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n이, 그죠? I로 나누어지면 is prime은 true일까요? false일까요?
false가 될 것 같습니다.
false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코딩 해 볼게요.
그런데 이게 1보다 큰 양의 정수를 하면 2로 나누어 떨어져서 false가 돼버릴 것 같습니다.
아, 맞네. 네. 여기다가 1보다 큰 양의 정수니까 2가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2가 되면 요게 2잖아요. 그죠? 자, 2가 되면 이 루프는 실행하지 않아요.
아, 음,
그래서 is prime이 true가 돼버려요. 이해돼요?
오, 네,
네. 한번 실행해 볼까요? 2도 한번 넣어 봅시다.
네,
자, 이제 여기 프린트 문을 넣어 가지고요. 그 밑에 프린트 문을 넣어 줘야 되겠죠. 그죠?
네,
프린트 문을 넣고요. N 쉼표 찍고 is 문자를 찍고 is prime이라고 하고 콜론을 찍은 다음에 쉼표를 찍고 is prime을 한번 출력해 볼게요.
네,
이 is prime이 true이면 true, false이면 false가 출력되는 거거든요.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자, 이제 1보다 큰 양의 정수를 입력해 봅시다. 일단 2부터 입력해 볼까요?
네,
2는 소수죠. 그죠?
네.
자, 그럼 한 번 더 F5 눌러서
이번에는
네,
31 한번.
좋습니다. 31. 네, true네요. 그죠? 또 다른 것도 한번 넣어봐야 되겠죠. 그죠? 몇 번 더 테스트 해봅시다. 20 어때요?
좋습니다.
네, false죠. 그죠? 20은 아마도 요 20이 들어갔을 때, 그죠? 4나 5가 됐을 때 is prime 값이 false가 됐을 거예요. 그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하면 우리는 이제 1보다 큰 양의 정수를 입력했을 때, 그죠? 이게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이 코드를 만들었고, 그죠?
네.
그걸 이용해 가지고 이와 같이 출력까지 해볼 수 있었던 거죠. 됐죠, 그죠?
네.
네, 아주 좋습니다. 펀치. <laughs> 자, 다음은 조금 이제 여기서 한번 나아가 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숫자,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효진양이 20을 입력했는데 아마도 20을 2로 나누어 볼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is prime이 false라는 게 밝혀졌죠. 그러면 그 다음 3, 4, 5, 6에 대해서 나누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죠.
네.
그래서 이거는 브레이크를 쓴다면 훨씬 효율적이겠죠.
네.
한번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볼까요? 20? 네, 20을 넣어보고요. 그죠? 혹시 모르니까 23 어때요?
좋습니다.
네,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쓰게 되면 수행 시간이 좀 더 단축되겠죠. 그죠?
네.
네, 좋아요. 다음은 이런 거죠. 2부터 100까지의 정수를 모두, 그죠?
네.
다 검사해서 소수만 모으려고 해요.
네.
그죠? 그러면 그것을 모을 수 있는 어떤 자료 구조가 필요할 거죠. 그죠? 그래서 리스트를 다룰 건데 아직 제 강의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효진양은 알고 있으니까 리스트를 선언해 가지고, 그죠?
네.
거기다가 얘를 넣어 가지고 한번 돌려보면 어떨까요? 그러려면 이중 for loop를 써야 되겠네요. 그죠?
네.
네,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일단 이거를 2부터 100까지의 숫자를 하려면 101까지를 넣어줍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를 나누어주는 반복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2부터 i까지 도는 반복문을 만들어주고
네. 네. 네.
그 다음에 나누어주는 수는 j니까 이렇게 해주고 indentation을 맞춰주면
네. 네, 네.
구하는 이중 for문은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요 출력문을 있잖아요.
네.
요 안으로 가져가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여기에 넣어버리면, 그죠?
네.
이 for문이 돌면서 true, false를 판단하겠죠. 그죠? 그리고 매번 돌 때마다 이 is prime도 true가 되어 있어야 되니까 얘도 아마 이렇게 넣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또 이거 n도 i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얘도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정리하면 요 i 값은 2부터 100까지 순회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아까 봤던 is prime은 true로 해놓고 요 루프가 돌면서, 그죠? 만일에 여기서 이 루프를 다 돌고 나서 모든 수에 대해서, 그죠? is prime을 true, false로 보여주는 거죠.
네.
일단 100이 너무 크니까 한 30까지만 해볼까요?
네.
31 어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30까지를 할 거니까 얘를 삭제해 볼게요.
네.
됐죠, 그죠? 한번 실행해 볼까요? 에러가 났네요. N is not defined. 아마 여기서 난 것 같아요.
아, 네.
그죠? N이 아니고, 그렇죠.
I.
I를 J로 나누어 보는 거니까, 그죠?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네, 한번 볼게요. 2는 소수이다, true. 3은 소수이다, true. 4는 소수이다, false. 네, 제대로 나왔네요. 그죠?
네.
맞습니까? 네, 펀치. <laughs> 자, 그러면 결과를요, 리스트에다 넣어보면 어떨까요? primes list라고 하는 리스트 선언을 하고요.
좋습니다. Prime list.
네, prime list라는 변수를 만듭니다. 요거는 리스트형 변수기 때문에 append라는 method를 통해 가지고요, 중간중간에 필요한 숫자 객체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네.
자, 어디다 넣으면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이 if문이 모든 그 i보다 작은 숫자를 모두 검사한 이후에 여기 출력되는 여기 앞에서
네,
넣어주면
이렇게 되겠죠.
어떨까요?
그죠?
네.
요걸 하기 위해서는 일단 요 문장은 필요 없을 것 같고, 그죠?
네.
이걸 하기 위해서는 모든 걸 다 넣어주면 안 되겠죠.
네.
어떤 거?
아, 조건.
is prime 이 true일 때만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조건문을 넣어주면 어떨까요?
네.
<laughs> If is prime이, 그죠? 무엇인 경우, 조건이 참인 경우에만, 그죠?
네.
네, prime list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자, 이제 다 했으니까 요 앞에다가 print, 네, prime list를 한번 해볼까요? 그죠?
네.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2부터 3, 5, 7, 11, 13, 17 이렇게 출력이 됐네요. 그죠?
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게 2부터 100 까지였으니까 뭘 고쳐야 되겠네요.
100까지.
그죠?
네. 그러면 여기 범위를 이렇게.
네. 그리고 출력문도 조금 예쁘게 여기다가 뭔가 프린트를 이용해서 설명문을 넣어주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네, 2부터 100까지의 숫자 중 소수 이렇게 해놓고, 그죠? 그렇게 해서 출력하면 훨씬 더 명확하겠네요.
네.
그죠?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2부터 100까지의 숫자 중에서 소수를 구해봤습니다. 그죠? 만족스럽습니까?
네.
<laughs> 좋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4장에서 이제 함수에 대해서 배웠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요. 요 부분, 즉 어떤 숫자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요 부분을 함수화시키고 함수에다가 어떤 인자로 값을 준 후에 이 함수가 소수이다 아니다를 판단하도록 하고 그것을 받아서 우리가 소수일 경우에만 prime list에 넣어보면 어떨까요?
네.
훨씬 그게 더 문법적으로도 명확하고 여기서는 약간 우리가 I, J 많이 쓰다 보니까 좀 헷갈리기도 하고, 그죠?
네. 네.
에러의 가능성이 있죠.
네.
그게 조금 더 에러의 가능성을 줄여줄 것 같아요. 그래서 is prime 이라고 하는 이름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자, 그러면 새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기 함수를 만들면 될까요?
네, 함수를 한번 def문으로 만들어 볼까요? 인자는 뭘 받아올까요? n이라고 할까요?
네.
네, 인자를 받아오는 매개 변수는 n이라고 두고요. 자, 이제 n이 prime number일 때는 true, 그렇지 않을 때는 false를 반환하도록 코딩을 해주면 되겠네요.
네.
그죠? 자, 왼쪽에 있는 거 바탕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잠시만요.
네.
자, 그러면 해볼까요? 자, 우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N이 2보다 작으면 조금 프로그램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false를 리턴해 주는 거죠.
네. 네. 네.
그죠?
네.
자, 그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n이 2보다 작으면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해서 어떤 수가 2보다 작다. 그러면 얘는 무조건 false를 리턴하도록 일단 그렇게 한번 해보고요. 자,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에 대해서만 한번 돌려볼게요. 그죠? else 문을 써서.
네.
자, 역시 이제 요거는 우리가 for 앞에서 했던 거죠. 어떤 숫자가 for in range 문을 써가지고, 그죠? 2부터 n-1까지, 그죠? 숫자를 돌면서 나눠 보고, 그죠?
네.
나눠지는지를 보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왼쪽 코드 참고해서 한번 코딩 해 볼게요.
네.
n보다 작을 때까지.
그러니까 n이면 되겠죠, 그죠?
부터
2부터, 그죠? 정확하게는 n-1까지 돌겠죠, 그죠?
네. 돌면서
네.
n이 i로 나누어 떨어지면
네. 나눠 떨어지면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네.
false를 리턴해줍니다.
그렇죠. 그 다음 숫자까지 돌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로 false를 리턴하고요.
네. 그리고 네.
그렇지 않을 경우는요, 계속 도는 거죠. 그죠?
네.
자, 이제 다 돌았어요. 다 돌고 나면 이제 얘는 나누어지지 않잖아요. 어떤 수로도. 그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for문 밖으로 나와서 return true를 해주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한번 실행해 볼까요? 역시 우리 어떤 숫자를 입력받아 가지고 int input문으로 입력을 받아서 isPrime으로 한번 테스트 해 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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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서 바로 할까요?
네, 예, 거기서 한번 해볼까요? 네, int input문을 써서 숫자를 입력하세요 라고 하고 숫자를 한번 입력받아 봅니다. 그죠? 네. 자, 이제 isPrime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n이 소수인지 아닌지 물어보고, 그죠?
네.
그 결과를 받아와서 한번 쓰는 거죠. 그죠?
네. 그럼 is prime에 n을 넣고
네.
이 값을 조건문에
조건문을 써서, 그죠? 이게 true이면 프린트를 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을 경우는요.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자, 숫자는 뭐 여러 개 입력해 봅시다. 코드를 띄워놓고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네.
F5 눌리고, 자, 실행했습니다. 숫자는 뭘로 할까요?
이번에는 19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소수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함수를 썼더니 굉장히 우리가 이해하기 편리해졌죠. 그죠?
네.
함수가 제대로 역할만 한다면 우리는 이 내부의 코드를 보지 않더라도 이 함수를 통해서 얻은 이 true, false 값을 보고, 그죠?
네.
true일 때만 요걸 출력해 주면 되고, 그렇지 않을 때만 요걸 출력하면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 똑같이 아까처럼 2부터 100까지 숫자 중에서, 그죠?
네. 네.
소수를 구하는 거를 이 함수 호출을 통해서 해볼까요?
네. 그러면 이 부분을
네. 그럼 없죠?
입력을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없애주고 for문을 바로 돌면서
네. 네.
2부터 100까지니까 101까지를 입력해주고 이제 여기 안에서
네, 101까지 입력해주고, 그렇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요거를 리스트에 넣기 때문에, 그죠? 리스트 선언을 해주면 되겠네, 여기다, 그죠?
네, 그러면
아까처럼 prime list라고 선언하고, 그죠?
네, prime list를
네, 일단 빈 리스트로 만들어 둡시다.
네,
네, 그 다음에 소수일 때만 append를 시키면 되겠네요.
append 네, 이것도 i에 대해서 이제 is prime 함수에 넣는 거니까 i를 대입해 줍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리스트에 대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없어도 됩니다.
네, 네, 그렇죠.
하고 이제 리스트를 출력을 해주면
네,
소수만 출력이 됩니다.
네, 함수를 이용해서, 그죠?
네.
조회를 하고 거기서 true인 것만 받아서 append를 시킨 다음에 이제 출력하는 거죠. 그죠?
네.
모아가지고, 그죠? 자, 한번 해볼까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제대로 나왔네요. 그죠? <laughs> 만족스러워요?
<laughs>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isPrime이라는 함수를 쓰게 되면 함수가 제대로 역할만 해준다고 우리가, 그죠? 예, 가정했을 때 굉장히 코딩 자체가 간결하고 이해하기 쉬워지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함수를 쓰시는 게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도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봤고요. 자, 효진 양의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긴장됐지만 이렇게 코딩을 교수님이랑 같이 해보면서 소수에 대해서 좀 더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로?
<laughs>
<laughs> 네, 아주 저도 재밌었습니다. 저도 잘 아는 내용이긴 하지만 같이 이렇게 코딩하다 보면 또 이야기하면서 배우는 것도 있고요.
네.
또 서로 이렇게 코딩을 봐주다 보면 조금 더 깊이 있게 내가 몰랐던 것도 알 수 있거든요.
네.
자, 이상으로 효진 양과 함께 했던 즐거운 코딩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